안녕하세요. 잘돼 이정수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아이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오늘은 제가 새롭게 하소서에 출연할 때 나오신 게스트 백지영 씨에게 느낀 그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비법을 여러분에게 전달할까 합니다. 백지영 씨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 참 정말 인생 굴곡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 참 잘 살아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사는 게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부모님도 사는 거 어렵지만 우리 아이들도 앞으로 살아가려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살아내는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제가 백지영 씨한테 본 살아내는 능력 가장 큰 부분은 뭐였냐면 덤덤함이었어요. 정말 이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냥 덤덤하게 그냥 받아들이는 모습이, 아, 저분이 저런 걸로 진짜 이 삶을 넘어왔구나, 견뎌냈구나, 살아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존경하게 됐어요. 원래 그분의 음악 스타일 내가 좋아하거든요. 뭔가 그 한이 있는, 아, 근데 한이 생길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다라는 걸, 아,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예, 그래서 이 덤덤함, 아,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덤덤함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알려줄까요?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 저는 굉장히 덤덤한 사람이거든요. 아니, 덤덤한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됐냐면, 제가 블로그를 쓰잖아요. 매일같이 블로그를 쓰는데 그게 한 달 전에 얘기를 써요. 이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예전에는 데일리로 매일 썼는데 이게 이제 어느 순간에 delay가 조금씩 뭐 붙으면서 <laughs> 생기면서 한 달이 된 거예요. 근데 한 달 정도 delay가 생긴 상태로 쭉 쓰니까 이게 장점이 있어요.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냉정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당시에만 해도 막 진짜 애 보느라 힘들고 정말 놀라운 사건, 슬픈 사건, 짜증나는 사건, 화나는 사건인데도 결국에는 다 웃긴 사건이야. 어, 시간 지나면 다 에피소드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오 년 넘게 쭉 해오다 보니까 현재 무슨 상황이 벌어져도 덤덤하게 마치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바라보게 되더란 말이죠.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덤덤해지는 좋은 방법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바로 늦은 일기를 적어보세요. 그런데 <laughs> 이게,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일기도 안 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심지어 늦은 일기는 어떻게 쓰냐고. 게다가 그걸 애들한테 어떻게 얘기하냐고. <laughs> 나도 안 하는데. 안 써, 안 써. 애들 안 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접했을 때 놀라운 상황을 봐도 그냥 덤덤한 리액션을 하는 걸 아이들에게 보여주세요. 그렇게 각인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막 이렇게 막 그 벌레 같은 거, 바퀴벌레 막 이만한 거 나오고 막 이러면은 막 놀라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 막 어, 어떡해 어떡해 먹지 마! 이렇게 하지 말고, 어 바퀴벌레 아니 아니야 나 당황하지 마. 바퀴벌레 쓰레빠로 딱 됐지? 끝. 자, 괜찮아, 다 이제 할 일해, 놀라지 마. 이렇게 덤덤하게. <laughs> 무섭지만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었거든요. 자고 있는데 새벽 두 시 반에 갑자기 위에서 뭐가 툭 떨어진 거야, 얼굴로. 근데 잠결이었지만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거는 지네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탁 쳤지. 뭐 여기 뭔가 쏜 거 같이 여기 따끔따끔해. 어 그런데 근데 솔직히 그렇잖아. 우리 집이 숲속에 있는 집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니 도시에 있는 집에서 지네가 웬 말이야. 그리고 창문 다 닫혀있고 그 방충망도 미세 방충망이고 막 다 막아놨는데, 아이 지네가 웬 말이야. 그렇지만 혹여 진짜 지네였다고 하면 어 이게 우리 가족들이 보고 놀라면 안 되잖아요. 무서우니까. 그래서 이제 밤에 새벽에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 막 찾아봤어요. 어, 막 찾아봤는데 없어 없어. 그래갖고 아 진짜 꿈이었나? 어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고서 이제 다시 잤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하는데 이불 밑에 지네가 이만한 게 이, 이만한 게 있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살면서 집에서 진짜 지네를 볼 줄 생각도 못했어. 그리마 그거 아니고 진짜 지네. 근데 지네를 뭐 잡아봤어야 말이지. 아, 그래요. 안 그래도 혼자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놀래가지고 지금 어 이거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어. 그거, 그걸 쓰레빠로 때리기도 그렇더라고. 커서. 전기 모기채 그걸로 지졌어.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모기약을 막 뿌렸지. 예. 그, 그랬더니 약간 뭐랄까, 아, 죽었다기보다는 기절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이제 싹 이렇게 휴지로 싸고 변기에 넣었어. 근데 와, 얘들은 물에 넣어도 뭐 지네가 장어야. 왜 이렇게 꿈틀꿈틀 안 죽어 안 죽어. 나 물에 넣으면 숨 못 쉬어서 죽는 줄 알았더니 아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뚫어뻥, 유한락스 성분의 뚫어뻥을 콸콸콸콸 부어가지고 녹였지. <laughs> 그런 다음에 그랬더니 진짜 꼬불꼬불해지더니 죽더라고요. 그래서 보냈어요. 아무튼 아 요렇게 나, 아 요렇게 저는 그 당시에 진짜 너무 너무 당황했지만 아 우리 아내한테는 되게 덤덤하게 얘기했죠. 어, 이거 딱 쳤는데 어, 지네 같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없앴어. 이제 집에 안 나타날 거야. 이렇게 덤덤하게. 정말 엄청 놀랐는데 이게 뭔가 우리 스스로 나는 충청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막 말벌 같은 거 막 지나도 아유 벌이요 벌 지나가요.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약간 말도 안 되는 얘기 같긴 한데 아무튼 덤덤하게 아이들에게 에, 벌어지는 상황, 충격적인 일에 대해서 덤덤한 리액션을 자꾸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아, 이거 이 정도 그렇게 내가 난리 피울 상황 아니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인지할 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스로도 어, 덤덤함을 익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다니는 분들 많이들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저에게 담대함을 주십시오. 담대함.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하나님한테 무작정 그냥 자꾸 담대함을, 그 어마어마한 건데 그거를 그냥 주겠냐고, 그거 다 자꾸 달라 그러지 말고, 아, 본인이 일단 덤덤함을 먼저 키워보세요. 덤덤함을 키우셔서 그걸 아이들에게도 전파할 수 있는 멋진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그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덤덤하게 한번 눌러주시고, 아, 구독도 덤덤하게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